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제가 출산율 관련돼서 많이 얘기는 했었었죠. 뭐 인구 감소나 그에 따른 부가적인 뭐 요소에 대해서 뭐 경제적인 측면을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오늘은 앞으로 시리즈로 제작을 할 예정이고, 몇 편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출산율에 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출산율 감소에 대해서 젊은이들이 사회생활의 진입에 대해서 늦어진다. 요 측면도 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바로 이어보실게요. 지금 대학이라는 게 제가 일단 까고자 하고 시작하는 게, 하나하나씩 이제 까보면은 대학 진학률도 문제가 됩니다. 네, 너무나도 많은 학생들이, 젊은이들이 20대 중반까지, 대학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유가 되는 친구들은 장학금도 취득을 하고 뭐도 해서, 대학 고급 인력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문제점이 되는 게 지금 대한민국 남성들의 같은 경우에는 대학 진학까지 끝나고 나면 26세, 대학까지 해서 이제 4년제를 가냐 하면은 이제 28세까지, 26세, 27세, 28세 이렇게 사회에 나오게 됩니다. 네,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언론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진학률에 대해서 놓고 볼게요. 지금 대학이 이제 다시 이제 재구조해야 한다는 얘기가 이 기사의 핵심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학교 안 가고 비대면으로 집에서 수업하고 있죠. 그 엄청난 대학 등록금을 내고 집에서 그냥 수업하고 있습니다. 화상 채팅 수업이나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문제가 큽니다. 예. 교육이라는 건 많이 하면 좋아요. 네. 훨씬 더 이제 전문적이고, 고등적인 이제 그런 수준을 가지고 하나하나 인간이 나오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학교라는 그런 곳에서요. 근데 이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 진학률 현황입니다. 이게 2021년 기준으로 대학 진학률이 71.5%입니다. 학령 인구에. 저희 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고등학교 시절 때 특히 지금 공부해서 대학교 가서 놀라고. 대학은 노는 곳이 아닙니다. 이게 제 근본입니다. 대학은 고등 전문 교육기관이지, 네, 클 대자에 배울 학자를 써서 많이 배운다, 크게 배운다는 겁니다. 대학이란 거는 근본은 그겁니다. 대학은 놀러 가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지금 대학교를 가 있습니다. 20대 청년들이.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회적 진출이 늦어질 수밖에 없고요. 과거 저희 부모님 세대, 베이비 부모 세대는 19살, 20살, 21살이 되면 바로 회사나 사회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분들은 뭐 더 군대에 있는 시간이 길었죠. 그런 걸 따져보더라도 23살, 24살 되면 그땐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아까 초창기에 말씀드렸던 그런 나이가 돼야 남성들은 진입을 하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마이너스 2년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회 초년생 연령이 너무 높아요. 25세, 26세, 여성분들 같은 경우 전문대 졸업 경우 24세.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연애도 여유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시간적 여유와 이 돈적 여유, 네, 모든 게 있어야 하는 건데 그게 좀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그게 이 극단적인 현상이 나오게 됐고요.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 매우 높은 편이에요. 엄청 높은 편이에요. 학령 인구의 72.5%나 이렇게 도표로 나와 있습니다. 통계청에서 나온 추린 거예요. 지금 그에 이제 반해서 너 실업자 29만 명 육박한다고 이제 뉴스가 나와 있는데, 이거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고 뭐 맨날 나오는 얘기고, 예, 제가 굳이 이렇게 꼬집어 얘기하는 건 출산율이 하락하는 이유가 너무 많은데 그중 이제 하나하나 추려보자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청년들이 삶을 일단 놓고 보는 겁니다. 29만 명이 육박합니다. 실업자가, 청년 실업이요. 노동 구조가 문제가 심각한 거죠. 네, 제가 쭉 얘기했지만 2030 세대는 5060이 돼도 일을 해야 한다, 은퇴는 없다 이런 얘기 쭈르륵 얘기하면서 뭐 고독사 얘기 쭉 하면서 그런 거에 집합편이 이런 거예요. 직업교육, 그러니까 교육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근본적인 노동자 천시 문화나, 예, 지금 외국인 근로자가 더 많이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아래 중소기업에는 지금 일자리 사람이 없다고 지금 아우성인 거고, 대기업층에는 경력직이 없어서 아우성이고, 청년들은 회사를 못 들어가서 아우성이고, 이 무슨 아이러니예요. 이렇게 교육 잘 된 청년들이 놀고 있어요. 29만 명. 실제로는 뭐 통계에 안 잡힌 걸로 따지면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로 그 연명하는 걸로 따졌을 때 더 많을 겁니다. 거의 배는 많을 거라고 예측합니다. 요컨대 대략 4, 50만 명 정도는 지금 청년 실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대학에 가서 필요하지 않은데 대학을 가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죠. 네. 그만큼 많이 배우고 했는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양산돼서 나오는 수준인데 거의 공장에 찍어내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은. 아까 여기 보시다시피 72.5%가 학령 인구에 대학을 갑니다. 예. 학생들은 거의 70% 이상 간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대학에 가서 나오는데 놀고 있어요.
이렇게 놀고 있어요. 직업교육, 여기서 강조하는 직업교육인 게 이제 필요한 이제 교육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용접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지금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많이 직업교육을 또 이후에 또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문제가 큰 거죠. 대학은 나왔는데 놀고 있어요. 이 사람들 어깨 위에 이제 제가 고독사 영상편 찍을 때 또 있지만 학자금 대출이나 이런 식으로 돈이 어깨가 쌓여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거예요. 대학교에 나와서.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빚을 갚거나 뭐 이것저것 할 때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높은 돈 많이 주는 대기업 쪽으로 쏠리게 돼 있고요. 자, 지금 대학 진학률이 73.7%에 육박한다고 2021년 12월 24일 날 나와 있는 겁니다. 네, 엄청 높은 거예요. 매우 높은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지금 다 일자리가 없어 놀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연애도 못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연애는 돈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하다고. 그러다 보면 마음의 여유도 필요한 거고. 이 젊은 사람들이 여유가 없어요. 제 주변만 봐도 그렇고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청년들도 그렇고요. 여러분 친구분이 될 수도 있고요. 다 지금 급해요. 예. 돈도 없고, 예, 시간도 없어요. 마음의 여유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애나 뭐 출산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출산이란 건 어차피 어떻게 보면 내 미래의 계획입니다. 내 2세 계획이라고요. 그걸 짤 여유조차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대한민국 청년들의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 출산율은 저조해지고, 출산율 저조해지고 인구가 감소하면은 나중에 몰려올 쓰나미, 인구 쓰나미 맞게 됩니다. 예. 저희가 일을 하는데 5년차, 10년차가 돼서 경력이 쌓였는데 밑에 들어올 직원이 없다는 거죠. 부하 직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계속 막내인 겁니다. 계속 막내예요, 회사. 40 먹어도, 예, 저희가 30대가 돼도 막내예요, 회사에서. 밑에 들어올 직원이 없으니까요. 그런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교를 가서 똑똑해지는 건 좋은데 똑똑해져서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중소기업에도 취업하기 힘들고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중견기업, 대기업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교를 갈 때도 서울대, 스카이, 우리가 흔히 아는 스카이 정도, 뭐 우리가 대한민국 전 국민이 아는 그 정도 대학교는 상위 1%는 갑니다. 100명 중에 한두 명이 가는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머지 98명, 97명의 인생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문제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다른 나라들 보면은 영국, 스위스, 일본, 미국, 자, 대졸자 고용률이 높죠. 많이 높은 편입니다. 90% 육박합니다. 대학만 무조건 취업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거의 100명 중에 90명이 취업한다는 거니까. 미국만 봐도 84명입니다. 일본만 봐도 88명 정도 되는 거고요. 한국은 근데 그에 비해 75명입니다. 남은 25명은 뭘 할까요?
참 큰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에 또 몰리게 돼 있고 노량진에 가고 노량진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수만 해도 몇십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예, 공시생 거기 아니고 공부 따로 하는 사람까지 하면 더하면 더 많죠. 젊은이들이 놀고 있어요. 네, 이게 큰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 소득은 없고 소득이 없으니 여유도 없고 여유가 없으면 연애 같은 거나 결혼은 꿈을 꿀 수 없는 겁니다. 미래를 꿀 수 없어요. 미래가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일단 오늘은 이제 교육 관련해서 출산율 감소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 나눠봤는데요. 예, 이게 어떻게 봐도 대한민국에 좋은 지표가 안 보입니다. 어떻게라도 좋은 걸 보고 싶은데 참 좋은 게 안 보여요. 낙관적인 게 안 보여서 참 황금밀크는 안타깝습니다. 요새 그래서 각자 도생이란 말이 있잖아요. 또는 안빈낙도란 말도 있고, 예, 적게 먹고 적게 쓴다. 네, 안빈낙도란 말도 있고, 각자 도생 알아서 각자 살아남는다. 각자 길에서 그런 말도 지금 도는 만큼 그만큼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옛날같이 정이 있고 뭐 이게 의지하고 뭐 그런 시대가 아니고 지금 정말 척박하고 각박한 세상에 청년들은 살고 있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예, 이만큼 심각하다는 걸 알고 각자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90년대생, 80년대 이제 후반생부터는 국민연금이나 그런 공적 연금제도에 못 받는 게 확정이 돼 있습니다. 현재 상태로는. 앞으로 10년 뒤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요. 오늘은 이제 이런 심각한 주제 다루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런 걸 스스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영상 지금 시리즈로 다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오늘은 청년들의 대학 진학률, 예, 대학에서 있는 청년들과 그리고 교육 때문에 벌어지는 이 현상, 그거에 대해서 나오는 출산율 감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도 이제 출산율 감소하는 게 이미 기정 확실화가 되어 있고 5년 내, 20년 내로 맛보이게 돼 있습니다. 예, 저희 2030이 5060이 될 때쯤이면 이미 확정이 돼 있는 거예요. 4050이 되면은 밑에 저희 막내가 없습니다. 저희가 막내입니다. <laughs> 그거 항상 기억하세요. 막내야 하는데 40대가 가서 예 형님 이러고 뛰어가는 겁니다. 지금 그게 확정돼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젊은 나라가 아니에요. 나이 먹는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그 늙어가는 나라 속에서, 그 소용돌이 속에서 저희는 어떻게 살아남고 준비해야 될지, 예, 제 영상을 보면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예, 이 녀석 영상 보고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뛰어가 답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